5-22번 x가 1에서 2 사이의 범위일 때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해달라고 하는데, 역시나 이전 문제처럼 가우스 기호가 들어가 있지만 가우스 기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x의 제곱이지. 그래서 x의 제곱의 범위를 나눠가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고, 우선 x의 범위가 지금 1에서 2 사이인데 얘를 다 제곱시켜버리면 x의 제곱의 범위가 1에서 4 사이다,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즉 1에서 4 사이에서 가우스 기호, x의 제곱의 가우스 기호를 씌운 값이 가질 수 있는 값들의 범위를 나눠서 풀면 되는 거야. 그러면 1보다는 크고 요게 제곱이 2보다 작을 때, 그럼 가우스 기호에다가 x의 제곱 끼워 넣은 값이 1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엔 뭐 2 이상 3 이하 이렇게 쓰면 또 얘가 2가 된다. 이런 범위가 나오겠고, 마지막으로는 3 이상 그리고 4보다 작다 이렇게 쓰면 이렇게 x의 제곱의 가우스 기호 씌운 값이 3 이렇게 나오겠지. 그리고 얘를 다시 한번 범위를 좀 바꿔줄 건데, 얘는 x의 범위로 친다면 루트 2보다 작다가 되겠지. 두 번째 범위도 얘는 루트 2 이상 루트 3 미만 이렇게 되겠고, 얘는 루트 3 이상 그리고 2 미만 이렇게. 그러면 나머지는 이거 대입해가지고 그냥 방정식 풀면 되는 거야. 요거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0이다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럼 x값이 0하고 1 두 개가 나오는데 0하고 1 두 개 모두 다 지금 이 범위 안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지. 그래서 이 범위 안에는 해가 없는 거고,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요게 가우스 기호 2니까 여기다 넣으면 1 이렇게 나오지. 그럼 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해서 x값이 근의 공식에 집어넣게 되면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나오거든. 여기서 1 마이너스 루트 5는 음수니까 될 수가 없고, 2분의 1 플러스 루트 5는 이게 적당히 계산해보면 요 범위 안에 들어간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. 따라서 내가 원하는 조건의 근이 여기서 한 개가 나오게 되네. 이렇게 나오게 되고, 세 번째 거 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요게 가우스 기호가 3 값 나온다고 했으니까 2다. 얘는 풀면 x 마이너스 2 그리고 x 플러스 1이 0 이렇게 나오니까 x가 마이너스 1과 2 두 값이 나오는데 이거 역시 범위 안에 포함되지가 않지. 그래서 여기는 근이 없다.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은 1에서 2, x가 1에서 2 사이일 때는 이거밖에 없구나.